에어울프는 미국 씨비에스에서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방영된 드라마다. 에어울프란 이름을 가진 최첨단 헬리콥터와 이를 조종하는 호크와 도미니크의 활약을 그린 작품이었다. 한국에서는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출동, 에어울프라는 제목으로 방영돼 큰 인기를 얻었다. 당시 이 드라마를 본 사람이라면 에어울프의 주제곡만 들어도 추억에 젖을 것이다. 바로 이 드라마의 주인공 캐릭터인 스트링펠로우 호크를 연기했던 배우 잔 마이클 빈센트가 세상을 떠났다. 올해 나이 칠십사 세였다. 비비씨 위 보도에 따르면 빈센트의 사망은 뒤늦게 알려졌다. 사망 기록부에 따르면 그는 지난 이월 십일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의 한 병원에서 사망했으며 세 번째 부인인 패트리시아 앤 크리스트가 마지막을 함께했다. 천구백사십사 년 칠월 미국 콜로라도 덴버에서 출생한 빈센트는 천구백육십칠 년 티비 영화로 데뷔했다. 당시에는 마이크 빈센트란 이름으로 활동했다. 이후 티비와 영화를 오가며 활동했고 천구백칠십육 년 작품인 영화 불타는 도시 비질란테 포스로 주목받았다. 천구백팔십일 년에는 킴 베이싱어와 함께 영화 텍사스여 안녕 하드컨트리 위 주연을 맡았다. 버트 레이놀즈와 함께한 후퍼, 후퍼, 천구백칠십팔, 냉, 혈인, 더 메카닉, 천구백칠십이 도 그의 대표작이다. 물론 빈센트가 연기한 가장 유명한 남자는 에어울프의 호크다. 당시 그는 에피소드당 약 이십만 달러의 출연료를 받았다고 한다. 이천구 년 이후에는 배우로서 은퇴했고 이천십이 년에는 감염으로 인해 오른쪽 무릎 아래를